Détruire tout, c'est une obligation. Détruire tout, c'est une obligation.
안녕하십니까, 사령관 각하. 기초훈련을 받으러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전쟁이 진행 중이므로 속성 코스로 진행하겠습니다.
동맹이 공격당합니다. 공격당합니다.
수리를 위해 엔지니어가 오고 있습니다.
감지 사진 연구 중.
엔지니어가 도착하면 왼쪽 클릭으로 선택한 다음 다리 옆에 있는 수리소에 왼쪽 클릭을 하십시오. 다리 수리가 끝나면 장병들이 다리를 건너게 만드십시오.
그런 일은 기본이지.
다리가 수리되었습니다.
Yes, sir.
장병들에게 탱크를 파괴하도록 명령하십시오.
속보로. 속보로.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가자. 이건 나밖에 못해. 준비돼 있다고요.
다리가 수리되었습니다.
사주 경계 철저. 자, 속보로. 자, 가자. 한판 할 수 있음 출동 준비 완료. 일병 알겠습니다. 출동. 일병 속보로.
Détruire tout, c'est une obligation.
블랙호크 리포트. 일병 사주 경계 알겠습니다. 기동 개시. 나갑니다.
Détruire tout, c'est une obligation.
나갑니다. 나갑니다.
전력이 부족하면 건물들은 작동을 멈추거나 비능률적 화면 우측에 병사처럼 보이는 버튼이 보일 것입니다.
점호.
이 버튼을 누르면 훈련시킬 수 있는 다양한 유형의 병사들을 볼 수 있습니다.
훈련 중.
사주 경계 철저.
지금은 한가하게 빈둥거릴 때가 아닙니다.
출동 준비 완료.
구조물 포기.
사주 경계 철저.
지금은 한가하게 빈둥거릴 때가 아닙니다. 오늘은 연습이므로 고무총알로 무장했습니다.
자, 가자.
진짜 지금은 한가하게 빈둥거릴 때가 아닙니다.
구조물 점령.
한판 자, 가자.
구조물 포기. 중 스탠바이. 소련 해군이 자유의 여신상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놈들을 저대로 내버려둘 순 없습니다. 사령관, 무슨 수가 없겠습니까?
여러분이 사랑하는 뉴욕이 저 여신상 꼴이 되는 것은 이제 시간 문제에 불과합니다. 선택은 여러분에게 달렸어. 흘러간 과거를 생각하며 계속 비탄에 잠겨있든 항복해서 위대한 소비에트 연방에 합류하든 선택은 여러분의 자유란 말이지.
출동합니다, 대장. 출동합니다, 대장. 짜잔! 이거 신나는데.
금방 갑니다.
이거 신나는데. 오케이.
출동 준비 완료.
오케이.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오케이.
할 수 출동. 알겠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금방 갑니다. 이거 신나는데. 한판 하자고요.
자, 가자.
가자.
일병.
자, 가자.
오케이.
점화. 그럼 날아볼까? 분사. 공격 개시. 천천히 가볼까?
가득합니다.
공중 이동 개시. 천천히 가볼까?
판을 어디다 버리는 거지?
출동합니다, 대장.
연료가 가득합니다. 숨을 테면 숨어봐. 아! 몽땅 없애버려. 숨을 테면 숨어봐. 몽땅 없애버려. 분사기 점화. 천천히 가볼까?
한판 하자고요.
이거 신나는데.
어디가 목표죠?
어디로 갈까요?
어디가 어디가 목표죠?
오케이.
어디가 목표죠? 금방 갑니다. 이거 신나는데. 어디가 목표죠?
유닛 방어력 업그레이드.
어디가 목표죠?
공중 이동 개시. 천천히 가볼까? 로켓 분사. 그럼 날아볼까?
찾아주셔서 기쁩니다.
그럼 날아볼까?
얼어 죽는 줄 알았습니다.
잘 보입니다. 천천히 가볼까? 공중 이동 개시. 날아볼까? 숨을 테면 숨어봐. 공격 개시. 공중 이동 개시. 넌 내 거야. 넌 내 거야. 분사기 점화. 몽땅 없애버려.
전투지휘소 준비 중. 스탠바이. 이것은 아군 아이에프비입니다. 탑승한 보병의 공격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다목적 보병 전투 차량입니다. 원격 지휘 장치 접속 완료.
그런 일은 기본이지.
유닛 준비 완료. 출동 준비 완료. 유닛 준비 완료. 또 양호. 출동 준비 완료. 전진, 전진. 위치 확보. Yes sir. 진격. 전진. 좋습니다. 전진. 출동 준비 완료. Yes sir. 네, 이동합니다. 위치 확보.
유닛 승진.
전진. 또 양호. 전진. 위치 확보. 이동합니다.
한판 붙어볼까?
출동.
일병. 자, 가자.
구조물 점령.
Unit reporting 준비 완료. Unit reporting 이동합니다. 공격 개시. 진격 완료. 공격 개시. 또 양호. 또 양호.
유닛 승진.
전진. 전진. 좋습니다. 위치 확보. 속도 양호. 발사구역 확인.
유닛 선 일 차 목표 달성.
청사진 연결.
어디로 갈까요? 네, 이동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네, 이동합니다. 위치 확보. 진격. 또 양호. 좋습니다.
유닛 생산 완료.
그런 일은 기본이지.
유닛 reporting.
유닛 방어력 업그레이드.
전진. Yes sir.
그런 일은 기본이지.
출동 준비 완료. 전진. 출동 준비 완료. 어디로 갈까요? 사령관님.
전투지휘소 준비 중. 스탠바이. 사령관 각하, 구축함은 아군 해상 전략의 핵심을 이룹니다. 어떤 해상 유닛도 구축함의 눈을 피해 원격 지휘 장치 접속 완료. 다리가 수리되었습니다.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진격 완료. 속도 양호.
유닛 생산 완료.
좋습니다. 속도 양호. 공격 개시.
유닛 생산 완료.
좋습니다. 좋습니다. 진격. 네, 이동합니다. 진격. 공격 개시. 출동 준비 완료. 진격. 유닛 준비 완료. 사격 준비 완료.
유닛 손실.
전진. 알겠습니다. 가자. 자, 알겠습니다.
구조물 점령. 유닛 손실.
출동 준비 완료.
구조물 포기.
한판 붙어볼까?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손실. 구조물 점령. 유닛 생산 완료.
Yes, sir. Yes, sir.
유닛 승진.
Yes, sir. Yes, sir. 전투 위치로. 함정 건조 완료. 방해 시스템 이상 함정 전속 메인 비행 개시. 전투 위치로. 함정 건조 완료.
유닛 승진.
함정 준비 끝. 함정 건조 완료. 가동.
일 차 목표 달성. 통신이 들어옵니다. 사령관, 놈들은 공격을 눈치채지 못했어요. 훌륭해요. 전투지휘소 준비 중. 스탠바이.
야, 베이비. 출동합니다, 대장. 금방 갑니다. 이거 신나는데. 오케이. 어디가 목표죠? 자, 가자. 이거 신나는데.
출동 준비 완료.
한판 하자고요.
속보로.
어디가 출동합니다, 대장. 오케이. 야, 베이비.
유닛 손실.
어디로 갈까요? 가자.
한판
한판 하자고요. 신나는데. 자, 가자. 어디가 목표죠?
오케이. 출동합니다, 대장.
유닛 속도 업그레이드.
금방 갑니다. 금방 출동합니다, 대장. 어디가 목표죠? 오케이. 어디가 목표죠? 자, 가자. 시킬 일이 있어요? 이거 신나는데.
전진!
판을 어디서 벌이는 거지?
일병 똑바로.
시킬 일이 어디로 갈까요? 출동합니다, 대장. 야, 베이비. 이거 신나는데.
임무를 주십시오. 동작 개시.
어디가 목표죠? 출동합니다, 대장. 오케이.
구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출동합니다, 대장.
각하, 저희 비행기가 소련군 대공포에 맞아 추락했습니다. 근처에 생존자가 더 있을지도 모릅니다.
사일로 하나를 노획했습니다. 이 미사일을 다른 적 사일로로 발사하는 것이 어떨까요?
내일이
건물 점령.
도표 검토. 엔지니어 설계도 검토. 내일이 설계도 검토.
건물 점령. 일 차 목표 달성. 미션 성공. 전투지휘소 준비 중. 스탠바이. 이지스 순양함은 모든 파일럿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세계 최고의 대공 병기입니다. 원격 지휘 장치 접속 완료. 건설합니다. 훈련 중.
채널
니하우섬이 점령당했습니다. 하와이 전체에 대한 공격이 곧 이루어질 것 같군요.
들어갑니다. 채널 공격 준비 완료.
미션 성공! 유닛 생산 완료. 전투지휘소 준비 중. 스탠바이. 새로운 건설 옵션. 건설합니다.
사주 경계 철저.
출동!
자, 가자. 알겠습니다. 사주 경계 철저. 사주 경계 철저. 내 머릿속에서 이상한 목소리가 들. 소련 연방 만세!
통신이 들어옵니다.
카메라 들어! 카메라 들라니까! 아니 아니야, 여기야. 내 쪽을 향하란 말이야, 이 꼴통아. 아이 사령관? 이제 포기할 때도 되지 않았나? 우리 소비에트 연방의 승리는 이제 확실하단 말이야. 아, 지금이라도 이기는 편에 가담하라고. <laughs> 가자! 다스 비다냐.
유닛 승진. 전투지휘소 준비 중. 스탠바이.
예. 명령만 내리십시오. 부탁해. 작전 대기 중. 엔지니어링 돼 있다고요? 작전 대기 중. 시계 확보.
테크 빌딩이 점령되었습니다.
선물 받으세요. 수영이나 하자고.
건물 점령.
엔지니어링 이동. 도면 분석 중.
건물 점령.
유닛 준비 완료. 좋습니다. 네, 이동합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부탁해. 아, 이거 너무 쉬운데. 네이비실.
지원군 준비 완료. 전투지휘소 준비 중. 스탠바이. 통신이 들어옵니다.
아주 재밌는 것이 있다네, 사령관.
진격. 속도 양호.
건설 완료.
이건 나밖에 못해.
새로운 건설 옵션.
어디로 갈까요? 사령관. 좋습니다. 위치 확보. 좋습니다. 위치 확보.
그런 일은 기본이지.
출동 준비 완료. 위치 확보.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전진, 전진, 전진. 속도 양호. Unit reporting 양호. Unit reporting 양호. 진격. 전진, 전진.
건설 완료.
Yes sir. Unit 위치 확보. 전진. Unit reporting.
이건 나밖에 못해.
어디로 공격 개시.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유닛 위치 확보. 이동합니다.
건물 점령.
Yes sir. 위치 확보.
새로운 건설 옵션.
위치 확보. 속도 양호. 속도 양호.
유닛 승진.
좋습니다. 속도 양호. 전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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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도 양호. 전진.
이건 나밖에 못해.
출동 준비 완료. 이동합니다. 좋습니다.
건물 점령.
속도 양호. 위치 확보.
유닛 손실.
수리해 드릴까요? 분석 중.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건물 점령.
Unit reporting한다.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유닛 손실. 배치할 수 없습니다. 배치할 수 없습니다. 유닛 손실. 건설합니다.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유닛 손실. 건설 완료. 전투지휘소 준비 중. 스탠바이. 통신이 들어옵니다. 건설 완료.
블랙호크 reporting.
유닛 생산 완료.
시계 확보. 블랙호크 대기 중.
임무를 주십시오. 공작 개시. 양지를 공작 개시. 임무를 주십시오. 임무를 주십시오.
엄폐
카카.
유닛 생산 완료.
블랙호크 reporting. 나갑니다.
경고. 크로노스피어가 가동되었습니다.
임무를 주십시오. 알겠습니다.
건물 침투.
양지를 지향합니다. 출동합니다. 임무를 주십시오. 변장 완료. 출동합니다. 공작 개시. 음지에서 일하겠습니다.
건물 침투. 적기지 전력이 감지되었습니다.
방해 시스템 이상 없음.
경고. 크로노스피어가 가동되었습니다. 새로운 목표가 하달되었습니다.
네 집 자식이야. 네 집 자식이야. 명령만 내리 부탁해. 내 입이 하자고.
건설 완료. 유닛 손실. 건물 점령. 유닛 승진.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유닛 손실. 지원군 준비 완료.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손실.
위치 변경. 적 규모 계산 중. 적 규모 계산 중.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손실.
Unit reporting. Unit reporting.
유닛 승진. 유닛 생산 완료.
준비됐습니다.
유닛 손실.
지시 대기 규모 계산 중. 준비됐습니다. 변경. 위치 변 규모 계산 중.
유닛 손실.
유닛 위치 확인. 적 규모 계산 중. 유닛
유닛 손실. 유닛 손실. 미션 성공.
로마노프 어딨지? 음. 음.
몇 달간의 피비린내 나는 격전 끝에 연합군은 오늘 오후 늦게 고도의 첨단 기술과 뛰어난 작전으로 크레믈린에서 소비에트 연방의 로마노프 서기장을 체포했다고 합니다. 이번 연합군 작전의 지휘관은 일반인에게는 별로 알려지지 않은 아칸소주 포트호프 출신의
뉴스를 보시는데 싫증이 나셨단 말이죠. 드릴 말씀이 하나 있습니다. 아, 대통령께서 축하 무도회 장군님을, 아니 저희들을 초청했는데요. 아, 괜찮으시다면 제가 태워드릴까 해서요. 헬기 소리가 나면 나오세요. 어, 샤워라도 좀 하고 계세요, 아저씨.